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저지 긍정나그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비디오는 여러분이 주걱턱에 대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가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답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우선 주걱턱이라고 하는 경우는 턱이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비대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목적이 조금 더 뒤쪽으로 당겨 넣어주는 운동이 필요한 거죠. 그러기 위해서 혀자세도 보통 정상 어린이서부터 정상 교합의 경우처럼 이렇게 대질 수 있도록 혀를 가능한 한 뒤쪽으로 당겨줘야 턱이 나오기 때문에 그 혀자세 그 휴식 습관도 중간 뒤쪽을 향해서 붙여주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하고 그렇지만 그게 안 되는 분은 앞에까지라도 온다면 앞에까지 이렇게 가능한 될 수 있는 만큼 혀자세 휴식 운동, 그 다음에 밀당 운동도 역시 혀 중간 쪽을 밀었다 놨다 해서 그 아치 공간, 구강 속의 그것을 넓혀줘야 아래 턱이 들어갈 수 있다. 주걱턱은 그런 설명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주걱턱으로 습관이 이미 되어서 어린 시절을 거쳐서 성인이 된 지금 예를 들어서 30살이 되어 있는데 나는 주걱턱인데 어떻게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로 제가 맞춰서 답을 드린다면, 우선은 그 혀 휴식 자세는 혀 입천장에 붙일 때 그렇게 중간 뒤쪽으로 휴식을 취하도록 가능한 한 당겨서 붙여라 이렇게 설명드린다면, 혀 운동, 밀당 운동도 혀 중간 뒤쪽을 향해서 밀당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지금부터 운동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주걱턱이든 무턱이든 운동 하시기 전에 준비 운동으로 하는 턱 관절 풀어주기, 한국말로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이 턱 관절을 loosen하고 loose하게 이렇게 오프닝 시켜주는, 이건 땡기고 이건 올리고 하는 준비 운동, 반대로 이건 올리고 턱은 내리고 이런 걸 몇 차례 하면서 여기를 thinning, 이렇게 얇게 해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시는 마사지 비슷한 걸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 근육들 얼굴에 있는 거, 그리고 턱 관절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에 있는 속 근육들이 조금 풀어지는 현상이 오죠. 그러면 무턱의 경우와 주걱턱의 경우 혓바닥 운동 시작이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 무턱의 경우는 턱이 너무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 주걱턱의 경우는 이렇게 또 나와 있으니까 이걸 넣기 위해서 공간이 필요하니까 혀자세도 그렇게 달라졌던 것처럼 우선 여기가 루즈해진 다음에는 이렇게 빼내는 운동을 하는 사람은 무턱이죠. 전진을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주걱턱은 후진 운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저는 여기 후진 운동을 할 때 뚝뚝 해요. 저는 무턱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걸려있는 고리의 그 디스크, 그 부분에 있는 것이 움직이면서 뚝 이렇게 해요. 그럼 나는 무턱이니까. 그런데 이제 지금은 내가 습관을 벌써 오랜 동안 고쳐서 이렇게 다른 습관으로 또 이렇게 하니까 뚝뚝 하면서 더 나쁘죠. 그러니까 주걱턱인 분이 지금 후진을 주로 힘을 줘서 하는 거죠. 이렇게 내낼 땐 그냥 이런 운동을 해야 되죠. 주걱턱은. 그 다음에 전진, 후진 중에서 후진 쪽에 힘을 주는 게 주걱턱이죠. 그래서 여기가 뚝뚝 소리가 나든 뭐 조금씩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느낌도 가질 수 있죠. 왜? 내내 습관이 턱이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걸 자꾸 하니까 여가 불편하죠. 그래 힘들고. 그리고 이도 이제 이렇게 맞아 쭉 이가 맞춰져 있다가 교합 상태도 바뀌니까 뭐가 낯설고 어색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 작은 아주 그런 어떤 사소한 different 느낌이 있죠. 낯설은 느낌. 그렇지만 이제 그것은 그냥 훈련 과정이고 점점 갈수록 괜찮아져요. 그리고 무턱도 똑같아요. 저는 이제 무턱일 때 보면 이걸 내놓느라고 이렇게 이렇게 욱뚝 소리도 나기도 하고, 그리고 입천정을 또 이 혀를 갖다가 저 앞니를 밀지는 말고 위 천정에다 대고 운동도 해주고, 평상시에는 대고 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저도 여가 불편하고 그런 걸 느꼈었죠. 그렇지만 운동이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조금 심하면 쉬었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저절로 괜찮아지더라고요. 저의 경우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또 주걱턱이 심하게 된 사람하고 뭐 약간 주걱턱인 사람하고는 차이가 있지만 이 중안부 발달이 잘 안 돼 있어요. 대부분 주걱턱은. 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그냥 흘러 내려오다시피 돼서 아랫입술이 두꺼워지고 말하자면 또 혀로 아랫니를 밀었던 습관이 있어서 뭐 잠을 잘 때 입을 벌리고 자거나 뭐 어떤 형태로든 자기 습관이 혀를 아래턱을 이렇게 밀었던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안 발달되어 있고 이렇게 이 턱 여기 그 L shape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거의 L shape이 없이 미끄름하니 자랐기 때문에 중안부 발달이 덜 돼 있죠. 그리고 여긴 좁고 길어지고 그리고 아랫입술이 두꺼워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반대로 끌어올리고 뒤로 넣고 이 근육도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셈이 되죠. 그죠? 그러면 그런 질문을 하신 분에게 구체적으로 주걱턱의 경우를 좀 설명을 좀 도와주세요라고 몇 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읽으면서 아, 따로 주걱턱을 설명드려야 되겠구나. 그러면 제가 공부한 바가 여러분한테 전달되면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걸 끌어올려주 이 그 얼굴 근육도 중안부가 덜 발달하고 이렇게 내려와 버리고 여기는 이렇게 되다시피 되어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집어넣음으로 여기가 L-shape 비슷한 것이 나오기 시작할 수 있고 이게 들어가면 또 하나 요 근육, 중안부 이렇게 중간 쪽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안 발달되고 이렇게 미끈 내려온 것을 올려주는 운동. 그러니까 그러려면 제가 먼저 편에서 주걱턱인 분을 위한 이야기를 한 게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주걱턱에 대한 좀 구체적인 걸 운동을 설명해 달라고 하니까 제가 중점적으로 한다고 보면 여기를 살려내야 여기가 좀 이렇게 미끈한 것도 남성답고 또는 뭐 여성은 여기가 충만해져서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좀 예쁘장하게 변하고 여기도 조금 살아난다. 가짜 씹기. 네, 제가 한국 표현으로 그렇게 했죠. Fake chewing이에요, 말하자면. 이를 대지 않고 이를 알물가 아우 아니고 이는 안 되고 앞니는 살짝 된 상태를 유지하는 걸로 이렇게 함으로 여기가 이렇게 L-shape 이렇게 살고 요거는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그러면 뼈는 점차적으로 안으로 늘 예정이고 이 턱뼈는 턱 라인을 지금 이렇게 된 것을 조금 이렇게 되게 하려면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 공간 확보를 위해서 입천정을 밀고 주걱턱 중안부를 살려내고 여기에다가 입중 근육을 살아나게 해서 이렇게 L-shape을 조금 만들어 줌으로 훨씬 얼굴이 매력적으로 변하는 거죠. 여기는 살아나고 여기도 약간 살려내고 그리고 턱은 점차 아래로 뒤로 점점점 넣어서 이렇게 될 수 있을 때까지 as much as you can 뒤로 당기는 거죠. 그걸 후진이라고 하죠. Backward로 이 턱뼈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름다워지고 매력적으로 변하는 이 주걱턱의 형태에서 정상적인 턱의 교합까지 아니라도 점점 노력하는 만큼 훨씬 보기가 좋고 균형이 잡혀간다. 그러니까 시작하시는 분은 강한 의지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된 게 심하다 하면 조금 덜해지는 건 당연하죠. 열심히 노력하니까. 그리고 될 거라는 생각으로 움직이고 백대주고 여기서 닿는 소리가 뚝뚝 뭐 조금씩 난다 해도 커다란 문제는 없으니까 그걸 지금 말한 대로 주걱턱을 교정한다고 이 불쌍한 어금니를 두 개씩 막 빼고 그래갖고 이걸 좁힌다고 태면서 좁히고 수술에 의해서 그렇게 했는데 어떤 분은 이 속에서 이는 들어갔을지 몰라도 위 입술이 축 늘어져 버리고 아랫입술로 이렇게 빨려 들어갔다고 그런 걸 쓴 분이 있어요. 읽으면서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얼굴도 예를 들어서 여기서 주사를 놔서 볼을 일으키는 게 멋있다고 자꾸 주사를 놓고 석 달 후에 가서 또 놓고 또 놓고 하는 선택의 문화나 그런 것이 아니다. 나는 내추럴로 이거를 좀 줄이고 싶다 하면 흡입으로 뭐 이런 거라서 이렇게 볼도 줄이고 근육도 줄이고 눈도 좀 들어가게 뭐 이런 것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어떤 것은 그렇게 일일 두 개씩 빼가지고 말하자면 턱을 들어가게 만드는 습관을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선택하시는 것은 내가 표현하는 방법은 부자 아빠와 현명한 아빠다. 그럼 현명한 아빠는 부자 아빠하고 달리 자기가 노력하고 훈련하고 자기 의지로 꾸준히 함으로 자기를 변형시키는 비수술 방법을 택하는 거고, 또 부자 아빠는 가서 수술해서 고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문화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게 한국뿐 아니라 이 세상이죠. 그러니까 선택은 본인이 어떤 걸 하느냐죠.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주걱턱의 약점은 중안부가 약하고 아래로 턱이 길어져서 입술이 두꺼워지고 음미를 이렇게 하는 그런 스타일을 좀 집어넣기 위한 운동이니까 전후진 운동을 할 때 이건 무턱이 앞으로 주로 꺼내는 운동을 한다면 약간은 앞으로 꺼냈다 넣기를 주로 뒤로 하는 게 다 힘을 어느 쪽에 넣느냐 해서 주걱턱은 뒤로 넣을 때 힘을 더 들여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자꾸 연습을 하면 이게 습관으로 근육이 뼈를 잡고 있는 상태를 바꾸는 것이니까 근육의 습관이 지금 이렇게 해서 아래를 자꾸 끌어줬으니까 왜? 본인이 그렇게 하면 내가 주걱턱으로 턱이 미워지고 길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성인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그걸 바꿀 때 그냥 뮤잉 혀자세만 혀 입천정 중간에 또는 뭐 앞부분부터 되기 시작부터 중간 부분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주걱턱, 이렇게 그런 것만 하루 종일 하고 있었다. 그래서 35세가 2년 3년 안에 얼굴이 자라는 6, 7살짜리하고는 다르죠. 속도가. 내가 먼저 편에서도 말한 기억이 여러, 여러 번 있어요. 60 먹은 사람이 시작해도 가능할 수 있다. 그렇지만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죠, 그 사람은. 그러나 6살짜리는 엄마가 식탁에서 턱 걸지 말고 씹을 때도 혀로 씹도록 하고, 침을 살 때도 혀 사용하고, 그리고 혀 입천정에 위쪽에 붙여주고 이렇게 가르쳤다면 기회는 7, 8, 9, 20 되면 벌써 이 얼굴이 바르게 자랐죠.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시는 분이 자기 나이가 있음에 비례해서 그만큼 노력과 훈련이 필요한 게 제가 말씀드린 조형요가예요.
그냥 혀자세만 뮤잉 박사 부자가 말한 대로 된다면, 그들도 그런 말을 했어요. 제가 본 비디오 어느 편에서 나이가 예전에는 45세, 50세에 돌아가, 우리나라는 뭐 60세 환갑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시절이라면 지금 30에 시작하는 사람은 15년에 죽을 텐데라는 그런 계산이 나오지 않느냐. 그럼 자기가 나이가 먹었다면 노력과 훈련과 바른 정보가 필요하지요. 그리고 꾸준함, 무리하지 않음, 그리고 자기가 꾸준한 의지, 그것이 있을 때 성공하는 거죠. 그럼 주걱턱 교정하는 것을 주걱턱만을 위한 시간으로 동작을 도와주세요라고 여기 지금 메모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더 있어요. 혓바닥 운동을 할 때 보통 일반적인 그 무턱이라든가 정상교합이라든가 이런 상태에서는 무턱은 정상교합에 가깝게 이 윗니 바로 윗천정에서부터 혀를 대는 습관을 가지면 되는 것에서는 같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붙여주기 때문에, 그렇지만 주걱턱은 우선 시도가 이걸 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혓바닥 운동도 주걱턱이나 무턱이나의 차이가 바로 그거예요. 우선 혓바닥 운동을 시작할 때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그냥 간단히 생각하고, 그 다음에 혀를 이렇게 하고 에 이런 것을, 무턱은 보통 혀를 자세에다 놓고 시작하셔도 돼요. 그러면 턱이 점점 발달하니까. 근데 주걱턱은 이미 앞으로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혀 운동에서도 차별이 특별한 게 있어야 돼. 그 턱관절 풀기라는 데서 나오는 그 TMJ, 이제 TMJ를 설명하는 것 중에 그게 나와요. 구강 속 훈련. 아, 내 혀를 가장 안쪽으로 넣어보는 거예요. 에? 지금 혓바닥 운동을 하는 데서 주걱턱의 자기 효과를 위하여 혓바닥 운동에서 반드시 주걱턱은 이 부분을 하실 때 효과적이라는 얘기죠. 그냥 일반적으로는 근데 그 반대를 하는 거예요. 안으로 최대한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주걱턱의 반대였기 때문에 <laughs> 해보면 왜냐, 원래 주걱 무턱은 주로 혀를 목구멍 쪽에 대고 있었어요. 습관이. 말하자면 제가 무턱이 된 이유 중에 저는 혀를 여기를 미는 사람은 주걱턱이 되는 것처럼 무턱인 사람이 된 그 원인은 어려서부터 혀를 편하게 뒤쪽에다 넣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턱이 뒤로 간 거예요. 이것은 말하자면 무턱의 원인을 조사하는 바에서 나오는 거예요. 무턱은 혀를 어떻게 하고 자랐나를 보니까 주로 저처럼 뒤에 있었던 거예요, 혀가. 그래서 그 혀를 앞으로 꺼내라는 거예요, 습관을. 그래서 무턱은 정상적인 사람처럼 이 바로 위에다가 혀를 위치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걱턱은 반대로 어려서부터 습관을 조사했더니 아래턱, 아랫니를 밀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말게 하려니까 혓바닥 운동에서도 저 안으로 넣으라고 하는 거예요. 주걱턱은 저는 잘 안 되네, 지금. 이제 막 앞으로 내려고만 노력했으니까. 저는 무턱이었기 때문에 자랄 때 조사를 받았다면 너는 혀 자세를 앞 위천정에 댔어야 돼. 왜? 너는 자꾸 뒤에다 대니까 네 턱이 들어갔잖아 라고 지적받았던 거죠. 근데 저는 그런 것을 모르고 어른이 되어서 나이가 들으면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주걱턱이신 분은 혓바닥 운동을 할 때 방법이 TMJ 운동에서 목구멍, 턱선, 턱 열어주기 이런 거 할 때 하는 운동 중에 하나죠. 근데 안쪽으로 혀를 가장 넣어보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차츰 혀가 여기다 댔던 게 1단계는 2위에다 대다가 중간 대다가 이제 그게 좀 잘 될 땐 거기다 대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휴식을 하라는 게 지금 이건 운동이에요. 구분하실게요. 운동과 휴식 자세는 전혀 다른 거예요. 휴식은 평상시 그냥 혀를 대고 있는 자세를 말하는 것이고, 휴식 자세는, 운동은 이런 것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뒤로 당겨서 자기 혀가 뒤로 가장 땡기는 연습을 하는 거죠. 목구멍 쪽까지. 왜? 주걱턱을 만들 때 맨날 혀가 이렇게 밀어서 혀는 길게 더 발달한 것, 컸다고 그러죠. 자랐다고. 그런데 그걸 안으로 넣어줌으로 혀가 짧아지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턱이 들어갈 수가 있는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천정에다 대고 밀다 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걱턱이신 분들이 간곡하게 저한테 이것저것 질문을 하셨어요. 왜 다른 비디오에서는 주걱턱에 대한 안내가 별로 없어요. 뭐 이런 걸 쓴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주걱턱으로 어떻게 하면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나, 나이가 들었어도. 그리고 최소한도가 better look한 거예요. 더 나아지는 거예요. 잘못될 게 하나도 없는 게 이 습관 훈련이에요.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의 혀 습관과 혀 자세 운동 습관 그리고 근육 움직여주기 위해서 습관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낯설어서 불편하고 윗니가 나올 것 같아요. 윗턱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질문도 꽤 있어요. 제가 지금은 이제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보내서 한 분 한 분 설명할 수가 없어서 여러 사람이 질문한 것 중에 같은 종류를 모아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시간이 길어도 제가 그 주걱턱에 대한 그 운동 훈련 과정 비디오가 다른 채널에서 거의 없었다고. 그리고 어떤 분이 저를 만난 것이 축복이라는 말까지 썼어요. 그래서 부탁한다고 하고.